여러분, 오늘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 일월 이십오 일 토요일 오늘 호안끼엠 마시요? 호안끼엠 마시요? 여러분 눈을 보시고 저는 저도 오랜만에 어, 오랜만에 걷습니다. 근데 오늘은 어, 짐벌을 안 가져왔어요. 깜빡하고. 그래서 핸드폰으로 찍는 거라 다소 화질이 떨어지진 않아. 이게 울트라라. 근데 손떨림 방지가 좀 떨어져. 유튜브 여기 소닉보다는. 그런 부분만 감안하면 최고의 영상이 나올 것 같아요. 어. 이렇게 오늘 한번 가겠습니다. 두 손으로 찍을게요. 짐벌도 있고 다 있는데 카메라 짐벌. 근데 오늘은 이 촬영하러 나온 게 아니고 갑자기 나왔다가 갑자기 들어가는 거라. 아, 예. 그렇습니다. 저 앞에 빨리 가서 오토바이 가지고 빨리 들어갈게요. 예약 손님 있어. 빨리 가야 돼. 예약 손님 지금 예약 손님 있어. 이제부터 예약, 이제부터 예약 손님이 있는 거야. 어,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눈으로 이 베트남 하노이 미딩 호안끼엠의 이, 이 실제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제가 촬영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이런 것처럼 얘들도 이쁘게 이렇게 아오자이 입고 사진 찍네. 어. 이럴 줄 알았으면은 카메라를 가져오는 건데 여러분들은 진짜 실제 상황이에요. 지금 하노이 어, 미딩 아니고 호안끼엠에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오 일 토요일에 어, 호안끼엠에 있는 이 길을 보고 계시는 거야. 아까 전에는 틱톡 찍는 거는 아오자이를 엄청 많이 입고 왔더라고 애들이. 학생인지 어른인지 모르지만 저도 이 시간에는 밤에 항상 퇴근 후 밤에만 나왔지 낮에 또 낮에 오는 건 되는데 토요일 날 이렇게 오전에 오고 설 전에 오는 것도 처음이에요. 어? 나는 항상 설 이후나 이전에 오지 설 이럴 때는 안 오는데 뭐 내일부터 토요일 설날이 내일 모레부터 설날이니까 그래 일, 일부러 왔더니 차도 안 막히고 아주 잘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근데 문화의 거리를 해서 이 길을 다 막아놨어. 저기 그 끝에 이게 들어오는 길을, 이 안으로 들어오는 길을. 그래서 이 문화의 거리 이 안에는 이게 한가한 거예요. 사진은 원래 이게 찻길이야. 그냥 찻길이야. 찻길인데 지금은 지금은 이렇게 사람들이 어, 사람들에게만 개방을 해서 걸어 다닌다. 이렇게 사진 찍고 놀러 다니고 어, 이렇게, 이렇게 한다. 이렇게 애들이 논다. 어, 어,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좀 전에는 아우자이분이 더 많았는데 지금 좀 덜하네. 어? 좀 덜해. 아우, 힘들어. 덥다. 음. 지금 걸어서 한, 지금 한 삼십 분 걸었더니 땀이 막 나, 몸에. 지금 옷을 갈아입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지금. 어? 여기, 여기가, 여기가, 여기가 북적거리는구만. 어? 와. 손떨림 방지를 최소, 최소한의, 최소한의 보폭으로, 최소한의 보폭으로. 보이죠, 여러분? 구십오 년 됐대, 구십오 년. 어? 구십오 년. 나? 빨리 가야 돼. 어, 사람들이 아까보다 더 많아. 어, 와. 여러분, 여러분 봐. 호안끼엠이라고. 호안끼엠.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오일 토요일. 아, 여러분들 눈을 보시고 전 직접 걷는 거예요. 젊음이 좋다. 젊음이 좋아. 어. 그 뜻은 뭐냐면 젊은 게 좋다는 뜻이지. 젊음이 좋다는 뜻은 젊음이 좋다. 젊은, 젊은 게 좋다. 응?
아, 나 너무 걸었나봐. 여러분 이제 빨리 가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여러분 여기가 바로 장대 프라자다. 안녕 안녕 안녕. Oh my god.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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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